자, 안녕하십니까, 삼돌조사입니다. 자, 오늘 여기 병대도, 대병대도, 아, 포인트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잘 모르겠고, 선장이 지나가다가 잘 모르겠어요. 고동, 고동바위? 고동바위인가 뭔가 하면서 가던데, 일단 여기 뭐 처음 왔습니다. 처음 왔고, 긴꼬리 좀, 벵에돔 좀 많이 큰 거 잡으려고. 모기, 으씨. 하여튼 긴꼬리 벵에돔 좀 큰 거 잡으려고 여기 왔습니다. 아, 여기 옆에 지인분 같이 내렸고요. 채비는 다 됐습니다. 채비 설명 다시 드리고, 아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대략 일 점 이오대입니다. 일 점 이오대고 원줄 이 점 칠오, 목줄 일 점 오입니다. 아하. 우와 우와, 샤브리야, 샤샤샤. 오! 뭐 왔어? 뭔데? 긴꼬리인데. 보자. 몇 분 되나? 오야, 이십팔 정도 되겠다. 한번 들어가자. 대무치야, 병대도야, 손님 접대 좀 해라. 왜, 샤브라, 샤브라, 샤브라.